서로 임대차 계약 기간 내 만료 3개월 전까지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고 넘어가게 되면은 묵시의 갱신이라 그래갖고 우리 그 농지법 제25조가 규정하고 있는데요. 그 묵시의 갱신이라고 해서 서로 뭐 시중말로는 그냥 자동 연장이라는 뭐 표현이 뭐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데, 아무튼 3개월 전까지, 계약 기간 만료 3개월 전까지 서로 아무런 의사표시 없이 기간이 지나가게 되면은 계약은 묵시적으로 갱신돼서 앞으로 또 이제 전과 같은 조건으로다가 이제 그 기간이 연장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임대차 계약이 이제 묵시적으로 갱신됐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 뭐 계약서를 다시 쓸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그러나 두 당사자가 합의해서 계약서를 이제 전과 같은 조건으로 기간만 이제 그때서부터 또 3년으로 또는 5년으로 해서 이제 기간만 연장해서 계약서를 다시 쓸 수는 있는데요. 뭐 법적으로는 계약서를 안 쓴다고 해서 이 계약이 묵시 갱신 안 되는 거 아니니까는 반드시 계약서를 다시 쓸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나 합의해서 그 두 당사자가 계약서를 다시 쓰는 거는 무방합니다.